기절했나봐.
어떡해.
괜찮아?
정말 미안해. 나 때문에.
아니요. 축구하다가 그런 건데 뭘.
내가 돌머리라 많이 아플 텐데.
아, 괜찮여. 어차피 만화라. 이렇게 누르면 혹이 들어가. 가서 마저 축구요.
숙제 안 해온 숙제 안 한 사람 나와. 너네들은 단골 손님인데 알아서 나올 때가 되지 않았는가?
그걸 왜 이제 말합니까?
미, 미안하다.
숙제한 거 안 가져왔어?
분명 가져온 것 같은디 안 보이네.
빛의 심판을 받아라.
아, 가스. 무슨 이게 냄새야?
차, 창문이 안 열려.
저, 저기서 누가 똥 싸나 봐. 저기만 문이 닫혀 있어. 나와라. 안에 있는 거 다 안다. 나오지 않으면 물을 뿌리겠다.
쟤야, 쟤. 쟤 냄새가 그렇게 킹왕짱이래.
냄새처럼 생겼네. 좀 가까이 가서 볼까?
안 돼. 가까이 가면 피 깎여.
아, 쪽팔려. 여주도 소문 들었겠지?
민망하겠다. 조퇴할까?
임무를 완수했습니다. 화장실 취두부 작전은 정말 킹왕짱.
잘 처리했겠지.
그, 그럼요. 절대 들킬 일 없습니다. 그러나 지상리얼 이미지 손상엔 큰 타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. 태생적으로 워낙 여기까지입니다.
알고 있다. 새로 생긴 장난감은 소중히 다뤄야지. 어떤가 이 정도면 너가 보기에도 식상했을 텐데 좀 더 재미를 보는 게 어떤가.
당연한 소리.